뭐해요? 아, 또 드라마 봤지? 또 멋있는 것도 따라하고 싶어가지고.
가만있어. 왜 안 되냐?
아, 왜 이래? 아, 아! 아!
오케이. 아, 됐네.
아! 아, 내리라고요.
아, 좀 이러고 있어요. 나 걱정돼서 그래, 걱정돼서.
내가 왜 걱정돼요? 내 걱정도 하고 이러다가 어, 내 생각도 하고 나 지금 약해진 틈을 타서 고백 공격하시려고.
감기 옮을까봐 걱정돼서 그렇다고 이 아저씨야. 예? 안 그래도 벽 얇아가지고 지금 소리 다 넘어오는데 이 감기 바이러스 이것도 샥 넘어가지고 나 끙끙 앓으면 어떻게 하려고? 어? 나 그거 책임 못 지지. 그러니까 걱정돼서 그래. 어, 왜 이렇게 오바쌈바지진짜?
에휴, 내가 지금 이거 힘만 나면 아주 그냥 이 개분 닮은 얼굴을 착착착착착 썰어가지고 소주 딱 까가지고 해가지고 초장 딱 찍어서 먹으면 너는 한입거리야, 임마.
아, 입 살아있는 거 보니까 어? 안 아프네. 안 아파. 에휴, 그럼 나 갈게요. 아, 그리고 완전히.